음. 다섯. 이리 여기서 자니? 너무 싫어. 응? 바로 여기 있었네? 찾았어. 어, 오늘은 다섯 시에 일어나서 산책을 나왔는데 진짜 밤처럼 깜깜해요. 매우 깜깜하다. 이제 조금 더 땡겨진 아침밥. 어제 컴플레인에서 계란 후라이 두 개를 얻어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마른 반찬, 열무김치, 핵, 냠, 냠, 아침밥. 오래, 오랜만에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
엎었어?
공기 맑음, 미세먼지 맑음. 와, 이거 포켓몬빵 품절됐다고.
이건 사.
이것만? 바닐라 먹으면.
바닐라 딜라이트.
어. 정말 힘든 여정이었다. 오늘 일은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었어. 아, 에그타르트.
아니, 이거는 그냥
에그타르트. 공기가 너무 좋다. 아니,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파란 하늘에 구름이 잔뜩 있는, 잔뜩은 아니고 적당히 있는 날씨다. 이상하게 앉아있어? 이상하게 앉아있어. 응? 동그란, 동그란 고양이 같잖아. 또 사왔어요. 아니, 아까 사는 거 보여드렸지? 진짜 너무 맛있음. 너무 맛있어. 미친 단면. 음, 음.
칼로 잘랐어?
발이 너무 시려워서 이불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가 제 발이에요. 보리가 제일 좋아하는 이불. 보리가 데펴줄 거예요. 흔들리는 순간 봅슬레이가 지나가요. 이게 뭐야 진짜로? 봅슬레이. <laughs> 진짜? 이거 뭐야? <laughs>
안 나오는데?
아니야? 누워서 타는 자전거?
이건가?
어, 오, 이거다!
아,
뭐야?
그래, 이렇게 생긴 거였어.
이거 맞지?
음.
뭐지? 음.
아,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네, 이거. 아, 벨로모빌 알파 세븐이래.
어, 이거 벨로모빌이란 거래요. <laughs> 갖고 싶어?
대박이다.
어, 이거 노란 거, 노란 거 귀엽다.
이런 게 있냐? 그럼 이거?
음, 바나나 같아.
대박.
저녁 산책을 나왔어요. 어, 아직 안 씻어가지고 개기름이. 지금은 남편이 화장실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밤 산책, 밤 산책. 아, 오늘 좀 밥을 늦게 먹어가지고 늦게 나왔어요. 빨리 하고 소화시키고 자야지. 마저 돌고 올게요. 자려고 누웠습니다. 요즘은 자꾸 고양이를 못 보여드리네요. 남편은 침착맨 유튜브를 보면서 잠들어요. 이거는 머리맡에 있는 스탠드예요. 그러면 이만 안녕.
급 마무리.
내일 봐요. 잘 자요.